이게 아니네. 가끔 한 번씩 틀려. 자, 오늘은 진법무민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법무민이라는 것은 이 진짜가 다할 진짜, 다할 진, 법이 다해서, 그러니까 법이 다 했다는 것은 법이 세워져 있는데 법이 무너져 버렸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법이 무너져 가지고 백성이 없다. 그러니까 그 어떤 나라에 통치를 하려면 법이 세워져 가지고 질서가 있는 것이 법이에요. 법을 세워져 있기 때문에. 그런데 법이 다 해가지고 백성이 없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이렇게 바꿔서 이 소위 얘기는 사주에 관이 있어요. 관. 사주에 관이 있는데 사주에 소위 얘기는 그 나, 비견것, 관살, 재, 식상, 인수 이런 게 있는데 이 중에서 다 필요하지만은 재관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어요. 왜 재는 우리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재가 필요한 것이고, 이 재는 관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이 관이 너무나 강하면은 안 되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관이 유지하고 있어야 된다. 그런데 이 관이 다 없어져 버렸다 이거야. 이것이 뭐냐면은 너무나 관살이 강했을 때, 이 관살이 강했을 때 이 관살을 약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너무나 강하면 안 되니까 약화시켜서 써먹는다. 요것이 원래 목적인데 요걸 관살이 강하니까 약화시키지 않고 너무나 과다하게 약화를 시켜놨다. 이렇게 되면 이게 관이 없어져 버리는 거라 이거야. 이것이 진법무민이 되는 거야. 그러면 법이 없어지면 나라가 망하듯이 우리 자신도 생명도 관살을 적당히 항시 놓아둬야 되고 유지를 해야 되는데, 유지하지 못하면은 과다하게 제거를 시켜가지고 관살이 없어지면 본인이 죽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진법무민이라는 것은 관살을 너무나 과도하게 극을 해서, 극제를 해서 관살이 없어져 버리는 것. 이렇게 하면 생명이 다하기 때문에 이것이 다른 말로 바꾸면은 제살태과. 지금 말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살태과. 요 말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제살태과라는 건 뭐야? 이 관살을 너무나 과도하게 제거를 했다. 관살을 과도하게 제거를 했다. 이것을 제살태과라고 하는데, 진법무민이라는 것은 너무나 제살태과하고 같은 얘기나 마찬가지라. 그러니까 항시 관은 분명히 얘기했지만 우리 사주라는 것은 재와 관을 갖다가 중요시하는데, 재는 우리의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한 돈이기 때문에 재가 필요한 것이고, 이 돈은 하나의 관직도 되지만은 직업이라 해요. 직업에서 돈이 나오기 때문에 이 관이 없어지면 안 된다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사주에 관살이 있는데 그것을 식신제살, 식신으로 하여금 살을 제거했는데 이 관살을 다시 또 한 번 제거를 했는데 또 다시 제거를 해버리면 이때는 진법무민이 되어버린다. 이렇게 되면 뭐 그 사람은 생명도 끝나는 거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것이 진법무민인데 이 시간에는 진법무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를 한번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소위 경금이에요. 경금. 이 경금인데 예, 을경합 해버렸어요. 이것을 정임해버려요. 그러면은 이것은 원래 축이 인수고 요것이 비겁이다. 그러면 유축합 해가지고 이 일간을 보강하고 있는데 여기서 관이라는 것이 뭐예요? 이것이 원래 관이야. 관인데 합으로 해가지고 여기 천간에 있는 관은 없어져 버렸고 오직 남은 관은 인중의 병화밖에 없다. 그런데 이 경금이 비겁이 뭐예요? 인중의 병화를 갖다가 이렇게 그거 유축 합해를 해가지고 이것을 극업을 하고 있다. 그런데 여기서 임수와 계수는 상관 아니에요. 상관이 이걸 서에게는 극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목중에 안에 있으니까 바로 때려서 못하는 거 아니에요. 원래 관살이 강하면은 제거를 하는 것이 좋지만은 이렇게 약한 놈을 또 때리면 어떻게 해요? 그렇게 하면 진법무민이 돼버리는 거야.
살려야 됩니다. 요 사주에서는 이것이 있기 때문에 신강이라 이거예요. 신강이면 이게 병화를 살려야 된다 이거예요. 이거 살려야. 그래야 이 사람이 관직도 있고 목도 있는 건데, 다시 이 병화를 갖다가 임수가 와가지고 병화를 죽여버리면 어떻게 해요? 이게 바로 진법무민이 되는 거야. 자, 운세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운이 거꾸로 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되면 신축 이렇게 거꾸로 나와. 다시 경자, 여기 뭐예요?
기.
기해, 우수. 자, 이게 병화가 있는데 이 병화를 살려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어때요? 이렇게 되면 여기서 다시 수 힘이 더 강해졌다. 왜 그러냐면 이게 자축 이렇게 되니까 수가 엄청 강해졌죠. 그런데 그런 속에서도 목, 인, 이 인중에 이 속에 있는 병화니까 이걸 바로 그걸 할 수가 없는 거라 이거야. 이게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요놈이 능력을 발휘를 할 수 없게끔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뭐예요? 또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내가. 그러면은 이게 여기, 그러니까 여기 이 기간에는 원래 용신이 병화인데 병화가 계속 수운으로 가면 어때요? 왜 안 좋아? 왜 그래요? 용신을 그거는 시키니까. 그러니까 운세를 여기 나쁘지, 여기 나쁘지. 여기는 뭐라고 해요? 조금 좋아졌다. 왜? 이내 합, 목이 돼버리니까. 수지만 목을 합해서 목이 돼버렸으니까 목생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조금 낮고 여기는 뭐예요? 인술 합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좋고, 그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정유 이렇게 하면 운세가 좋아질 리가 없지. 왜 그러느냐? 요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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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 개가 합쳐져 버려요. 그러면 금이 이 금국을 만들어 버려요. 금국.
그러면 이때부터 여기는 괜찮았지만 여기부터는 이렇게 운세가 나빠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금국이 돼가 비견겁이 여기서 봤을 때는 재 아니에요. 재 속에 병화가 있었는데 이것을 비견겁이 강해지면 어때요? 목을 그을 해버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때 운세가 다 됐다. 왜 그러냐면 요때 이게 항시 이게 용신입니다. 원래 용신 병화인데 병화가 용신이에요. 용신인데 이게 목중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목의 병은 뭐예요? 비견겁이 병이야. 그런데 운에서 다시 유금운이 왔을 적에는 병이 다시 또 왔다. 그래서 병이 왔을 적에는 병중무구라고 해요. 이렇게 병이 중한데 무구, 구함이 없다. 이렇게 하면 어쩌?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운에 죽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쩌? 여기서부터 좋아져가지고 여기까지는 좋았어. 근데 여기 때 이 유대운에 와가지고 죽었다. 소위 얘기하는 제살태가. 다음에 계사. 자, 이 사주 보면은 기토가 여기다 딱 했어. 그런데 이게 전부 다 소위 얘기는 같은 식구들이야. 그러니까 아예 신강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해미 이렇게 목곡을 넣었다. 목곡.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해 중에 갑목이 관이라 이거예요. 관살. 해미 목곡.
그런데 이것이 사해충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것이 항상 위태위태한 거예요. 이 해중의 갑목이니까. 그래서 운에서 다시 사운이 온다고 하면 충을 해가지고 죽는다는 얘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한번 봅시다. 이렇게 운세가 거꾸로 오니까 경신, 우기, 경.
아, 본명이에요. 본명.
예? 여자운.
예.
거꾸로 나와. 신유. 여기서 죽었는데 이유는 뭐냐? 이 사가 사해충 했는데 이렇게 유지를 하다가 운세가 오면은 어떻게 해요? 사가 이름이 사유 금국을 유지해요. 금국. 금. 이게 금국이야 되거든요. 금국. 그러니까 이 해미 목국을 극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요? 이게 유운에, 그러니까 이미 이 사주에 해미 목국에서 사해충 해가지고 이 해중의 갑목을 자리를 갖다가 이미 파를 했어요. 이미 파가 됐는데 다시 운에서 유금하고 합해가지고 다시 튕겨져 나온 갑목을 그냥 다시 금금목 해가지고 그걸 다시 극했다. 그래서 운에서 다시 극했다 해가지고 제살 태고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기억할 문제 보면은 이와 같이 화생토로 순수하게 잘 이루어져 있고 관도 잘 배열되어 부잣집에서 출생하여 행복하게 살았으나 그만 운이 마땅하지 않아 이렇게 된 것을 볼 때 아무리 사주가 좋아도 운이 나쁘면 운에 종하여 나쁘게 되는데 이런 경우를 말하여 원청이 유탁. 그러니까 원래 사주는 깨끗한데 운에서 탁하게 흘러가지고 잘못된 경우고, 이 금방 한 두 번째 여자의 명은 제살 태관한 사주에서 직접 또는 운이 제살하는 외에 예시 강와 같이 간접적으로 제살하는 자를 향하여 합조 제살하여도 역시 진법무민으로 본다. 이 단활 진법무민하니 황천지계인데 그 도 강강이면 그 도가 너무 강하게 이루어지면은 난면순사, 고의 죽들 못한다. 갑자기 죽어버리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주 보면은 사주쟁이들은 딱 보면은 잘못하면 죽겠는데 이렇게 짐작을 할 줄 알아요. 보고도 잘 모르겠는데요. 나 사주 전혀 모르는 사람이고. <laughs> 자, 다음으로 갑니다.